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헌법재판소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어제 사 차 변론기일이 이루어졌습니다. 뭐 직접 출석한 거는 이제 이십일일에 이어서 이십삼일 어제였고요. 앞으로도 가능하면 모두 출석하겠다. 자, 이렇게 얘기한 것들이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하는 거는 어제 장면에서 우리가 아주 분명하게 목도 직접 봤다. 어제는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에 대한 신문이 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김용현 전 장관은 이 사건의 처음부터 끝까지 관여한 사람이고요. 뭐 윤석열 대통령이 뭐 내란 우두머리 뭐 이렇게 공수처와 검찰이 주장을 하고 있지만 뭐 그 이야기는 맞을 겁니다. 뭐 우두머리겠죠. 당연히 대통령이니까. 그렇긴 하지만 그 실무적 뒷받침 이걸 한 사람은 김용현 전 장관이고, 중간에서 거의 모두 대통령을 대신해서 우두머리를 대신해서 약간은 뭐 그 참모장 역할을 한 사람이 김용현이기 때문에 김용현의 증언이라는 것도 그게 사실이냐 아니냐 이걸 판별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죠. 자, 그런데 뭐 핵심은 현재까지 핵심은 그겁니다. 포고령 일 호, 그 다음에 최상목 쪽지, 그 다음에 국회와 선관위의 계엄군을 진주시켰던 이런 장면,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핵심 쟁점인데, 자, 김용현 전 장관은 어저께 그랬습니다. 최상목, 최상목 쪽지에 있는 비상입법기구, 이거 제가 그 윤석열 대통령이 만든 게 아니다 라는 관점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사유가 흔들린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그건 왜 그러냐면 바로 구속영장을 발부했던 차은경 영장판사가 유일하게 질문한 게 이겁니다. 그러면 차은경 판사 머릿속에는 이게 핵심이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질문을 했을 거라고요. 그런데 그게 윤 대통령이 쓴 게 아니고, 그리고 윤 대통령이 전달한 것도 아닌 걸로 보인다. 왜냐하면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그거를 윤 대통령한테 받은 게 아니고 윤 대통령은 참고하라고 얘기를 했고 말로 그랬고, 그걸 실제 준 사람은 윤 대통령 옆에 있던 누군가가 자기한테 줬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면 윤 대통령이 쓴 것도 아니고 준 것도 아니고 다만 참고하라 얘기를 했으면 뭐 보기는 하지 않았겠나. 그러면 이제 이게 최상목 쪽지가 윤 대통령이 만들었다라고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주장이죠. 만들지 않았으니까. 이제 이런 부분. 이거 자기가 직접 썼다고 그랬습니다. 김용현 전 장관. 그리고 최 권한대행이 국무회의에 늦게 와서 제가 만나지를 못해서 실무자를 통해 전달했다. 이거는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의 그 국회 본회의 진술하고 일치합니다. 실무자 통해, 그러니까 윤 대통령 옆에 있던 누군가가 전달했다는 말과 일치합니다.
물론 이것도 사실 여부는 아직 검증을 해봐야 되죠. 포고령 일 호 부분, 그동안에는 본인이 작성한 건 맞는데 대통령이 감수 수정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관사에서 직접 개인 노트북으로 작성했다. 과거 계엄 관련 자료를 참고했다. 근데 대통령이 평상시보다 꼼꼼하게 보시지 않는 걸 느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약간 부주의해서 그냥 건성건성으로 봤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이 포고령 일 호 이걸 자기가 직접 관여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한 부분에 어느 정도 또 힘을 실어준 셈입니다. 일종의 윤 대통령 감싸기 이렇게 느껴지죠. 그것도 또 검증해 봐야 되는 대상이고요. 국회와 선관위에 병력 투입했다는 부분, 이것도 특전사 본관 투입, 경찰 외곽 배치 등 그 세부 계획은 내가 세우고 대통령에게 보고가 안 됐다. 그리고 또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김 전 장관이 비상계엄을 선포하기 위해서 군병력을 최대 오만 내지 육만 명을 동원해야 한다고 건의했는데 윤 대통령이 아유 국회 경고용이야 이러면서 이백오십 명 정도만 동원하라고 한 게 맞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김용현 전 장관이 맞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 측이 이 내란 부분에 관해서 계속 혐의를 부인하면서 질문을 하니까 김용현은 맞는다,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과 김용현 전 장관은 외형상 이게 경고적 의미를 가진 비상계엄, 그 다음에 비상계엄 조치들이었지 실질적으로 실행한 건 아니다. 실행을 하, 하는 과정에서 그냥 경고하려고 했던 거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고요. 그 뒷받침되는 내용들을 지금 얘기하는데 두 사람의 주장이 비슷합니다. 어느 정도 의견이 비슷하게 되죠. 그러면 결국은 이제 윤석열 대통령과 김용현 전 장관이 이게 내란이 아니다는 쪽에 초점을 맞춰서 지금 헌재에서 변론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언론 보도를 보면요. 뭐 심지어는 제목에다가 윤 대통령의 궤변, 뭐 거짓말, 뭐 막 이렇게 다는 언론 매체도 있습니다. 물론 그 가능성 없는 건 아니죠. 그러나 그걸 어떻게 궤변이라고 단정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어떻게 거짓말이라고 단정할 수 있죠? 실제 경고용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 국회의원 체포, 그 다음에 뭐 국회 저 의사당 장악, 그 다음에 선관위 철수, 아니, 선관위 장악, 뭐 이런 것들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뭐 심지어는 뭐 김어준 씨 같은 경우는 뭐 한동훈 암살조, 그건 확인도 안 되고요. 중앙일보가 일면 톱으로 보도했던 김동연 부장판사 체포, 이것도 어제 김용현 전 장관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러면 하나도, 이게 대통령의 국군 통수권자인데요. 비상계엄을 발령해서 만약에 대통령이 정말 비상계엄을 할 의지가 있었다. 그러면 이렇게 거의 모든 지시가 하나도 작동되지 않았다. 이럴 수 있을까요, 과연? 이런 의문을 일반 국민들은 갖게 될 겁니다. 대통령이 하게, 국군 통수권자가 하겠다고 했는데 우리나라의 군이 단 한 명도 그 지시를 이행하지 않았다. 그렇다면 이거는 처음부터 의지가 좀 약했던 것 아니냐? 이게 상식 아닌가요? 그 상식, 어쨌든 그걸 궤변이다, 거짓말이다, 이렇게 지금 단정하는 매체들도 있습니다. 물론 그 매체들이 대부분 친민주당 매체고요. 그러나 저도 뭐 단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왜? 저는 중립적이니까. 중립적에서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한 건 맞죠. 그러나 정말 체포를 하려고 했느냐? 물론 그런 진술도 있습니다. 아니면 정말 경고용이었냐? 이런 것들은 좀 의심스럽기는 하지만 따져봐야 된다. 그런 것 아닌가요? 저는 그게 사실에 맞는다고 봅니다. 근데 이런 내용들은 대부분 이런 내용들이 내란이냐 아니냐는 걸 결정하는 요소들입니다. 이런 것들이 다 사실이라면 아 그래, 그건 내란이지. 만약에 이런 것들이 사실과 다르다, 지금 윤 대통령이나 아니면 김용현 전 장관 주장처럼, 그러면 이게 이걸 내란이라고 할 수 있나? 여기까지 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헌법재판소가 거기로 가고 있거든요. 그게 내란이냐 아니냐는 거로 가고 있어요. 잘 아시다시피 국회 법사위에서 내란죄, 그리고 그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에 비상계엄 부분과 내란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게 국회에서 가결을 해놓고 지금 헌법재판소에 가서 국회에서 내란죄 부분을 철회했죠. 그것 때문에 지금 여론이 요동을 쳤는데, 그러면 국회에서 재표결해야 되는 거 아니냐? 저도 거기에 찬성을 합니다. 재표결해야죠, 당연히. 핵심 두 축 중에 하나가 무너졌으면 이걸 가지고 다시 표결을 해야 되는 거죠.
그거 없이 지금 국회 탄핵 심리가, 아니 저 헌재 탄핵 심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쨌든 심리 과정에서 증언들을 보면 다시 또 내란이냐 아니냐로 넘어가고 있다. 그러면 내란죄 철회한 국회는 뭐가 되는 겁니까? 이게 뒤죽박죽입니다. 비상계엄 선포권은 대통령한테 있습니다. 그래요. 대통령이 전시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사태, 민주당의 예산 삭감, 잇따른 국무위원, 검사, 감사원장, 국무총리 탄핵으로 인해서 국정마비 시도, 방통위 위원장 탄핵까지, 이런 모든 것들이 결국은 사변에 준하는 사태 아니냐. 대통령은 이렇게 판단했다. 근데 그게 아니라고 누가 얘기할 수 있죠? 그 판단은 대통령의 고유의 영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판단 영역은 어찌 보면 대통령이 주장하면 누가 이의를 제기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내란이냐 아니냐 하는 쪽으로 옮겨가게 돼 있는데, 내란죄는 막상 철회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경고용이냐 실제 내란을 실행에 옮기기 위한 거냐, 이거를 따지지 않을 수 없는 상황, 헌재에서 이렇게 갔습니다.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과 김용현 전 장관의 주장이 거짓말이라 할지라도 그게 거짓말이라는 걸 따져야 되죠. 시간이 걸립니다. 이재명 선거법 재판에서 백현동 용도 변경과 관련해서 박근혜 국토부의 협박에 의한 것이냐 아니냐. 이거 협박이라는 게 거짓말이다. 대법원 확정 판결까지 받았습니다. 왜? 김인섭 씨 로비로 이루어졌다고 대법원에서 확정했거든요. 그런데도 이걸 따지는데 김문기 씨 알았느냐 몰랐느냐까지 합쳐서 이 년 이 개월 걸렸습니다. 일 심에서. 자, 지금 사월 십팔일이면 문형배 헌법재판소장 직무대행하고요, 이미선 재판관 두 사람의 임기가 끝납니다. 그러니까 아마 지금 헌재는 팔 인 체제죠. 그 두 사람이 나가면 이제 여섯 명밖에 안 남습니다. 그때 가서 한 명만 이의를 제기해도 이 탄핵은 기각됩니다. 그러면 지금 친민주당 재판관들 아마 혈안이 돼 있을 겁니다. 사월 십팔일 이전에 결론 낸다. 그 심지어는 뭐 이월 말 삼월 초에 결론 낸다.
한번 흐름을 보시죠. 지금 내란죄가 성립하느냐 안 하느냐 국면으로 가 있습니다. 국회는 내란죄를 철회했는데 끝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제가 지금 초반 네 번의 변론기일을 봐가면서 느낀 첫 번째 관전평은, 아, 이거 만만치 않은데, 윤석열 대통령이 검사 생활을 이십 년 넘게 한 사람입니다. 검찰총장, 서울중앙지검장, 검찰총장, 이런 재판 얼마나 많이 받겠습니까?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가급적 모두 출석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모두 출석했을 때 헌재 재판관들이 발언 그만하세요 라고 제지를 한다고 해도 팩트로서 따지면 그거 묵살하기 쉽지 않습니다. 팩트인데, 팩트면 그 팩트를 검증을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거짓말도 검증해야 된다는 거죠. 거짓말이라고 자기가 생각을 하더라도 그게 왜 거짓말이라는 걸 따져봐야 결론이 나는 겁니다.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근데 하물며 현직 대통령이 나와서 계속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라고 주장을 하는데 쓸데없는 소리 마. 헌법재판소는 정치적 사법기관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굉장히 정치적입니다. 더군다나 지금 여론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인용하면 안 된다, 이런 쪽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상황이 그렇게 간단하지 않고요. 윤 대통령이 모든 재판에, 모든 헌법재판소 심리에 다 참석을 하게 되면 거기에 나온 증인들도 윤 대통령과의 관계를 의식하지 않을 수가 없고요. 여론도 의식하지 않을 수가 없고요. 이런 것들 때문에 윤 대통령 측 내지는 윤 대통령의 주장을 헌법재판관들이 그대로 깔아뭉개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내란이냐 아니냐는 국면, 이거는 수많은 증인들이 앞으로도 나와야 되는데 그 사람들과 윤 대통령 간의 의견이 엇갈리면 누구 말이 맞느냐는 걸 검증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추가 증인이 또 필요할 것이고, 이런저런 작업이 결코 만만치 않아 보인다. 지금 초반 한 네 번 정도의 느낌을 보면. 근데 친민주당 재판관들은 이걸 빨리 끝내려고 하거든요. 쫓기는 것처럼 지금 저 날짜도 잡고 해서 일주일에 두 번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 자, 윤 대통령은 이제 이런 재판에 관한 한 굉장한 전문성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이 헌법 친, 헌법재판관 중에 친민주당 계열의 재판관들이 이걸 빨리빨리 끝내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인용하려고 하는 그 기류, 왜 모르겠습니까?
이거 따지려고 끝까지 따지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헌재가 어, 너무 서두른다, 빨리 끝나겠네, 이런 인상을 가졌다면 이제 한 네 번 정도 해보고 난 뒤에 지금 제가 첫 번째로 관전평을 말하라면 만만치 않겠는데, 이게 지금 내란이냐 아니냐는 국면으로 넘어가면 그걸 검증하고 입증하는데 많은 시간이 걸리겠는데, 이런 생각이 든다. 그러면 그 삼월이면 이재명 대표 선거법 재판 이심 선고가 나올 것이다, 지금 이런 예상이 나오고 있는데 그 전에 이게 끝날 가능성은 없어 보인다. 그러면 이제 초조해지죠. 문형배, 이미선 뭐 이런 사람들 초조해질 거 아닙니까? 자기들 임기가 지금 내일 모레면 끝나는데. 윤석열 대통령 측의 이 우보, 소걸음 하나씩 하나씩 짚어가고 따져보려는 이런 흐름과 친민주당 계열의 헌법재판관들이 이걸 조기에 인용으로 결론 내려고 하는 게 결국 충돌하게 되는데, 어, 그러면 이제 친민주당 계열의 재판관들이 이런저런 무리한 그 재판 진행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런 부분은 일반 국민들한테 다 공개가 되죠. 결코 만만치 않을 상황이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초반 네 번의 그 헌재 변론 이걸 봐가면서 어, 이 헌재 심판이 당초 예상과 다르게 조금 길게 갈 수도 있겠는데 친민주당 재판관들의 의도대로 되지는 않을 것 같은데, 물론 저의 관전평입니다. 그런 느낌이 든다. 함께 한번 지켜보시죠. 이 윤 대통령이 가급적 모든 헌재 심리에 참석하겠다고 한 이 파장이 그렇게 간단하게 물러서지 않겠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초반 네 번에서 벌써 그런 기류가 느껴진다. 앞으로도 한번 지켜보면 이게 그 헌, 친민주당 계열의 헌재 재판관들의 의도대로 끌려가지는 않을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고맙습니다.